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진주헌혈의 집에서의 훈훈함을 전해봅니다. 그 주인공은 남해군청에 근무하는 이갑실씨로 이날 백 회의 헌혈을 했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백 회를 위해 불편한 손으로 일일이 문진에 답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 이월 대한적십자사와의 인연을 시작으로 헌혈을 칠 년째 이어온 장애 삼 급의 남해군청 공무원으로 공무원들의 귀감을 사고 있습니다. 그는 이천칠 년 대한적십자사 남해지구협의회 홍보부장을 맡으면서 적십자 봉사원들의 활동 모습을 인터넷 카페나 블로그에 담고 각 언론사에 보도자료 배포하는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헌혈을 하게 된 동기는 그때 당시 경남 홍보부장 및 김해 홍보부장을 겸임하고 있는 김해 지역의 이지연씨가 헌혈을 칠십 회 넘겼다는 말에 한 번도 하지 않은 남자로서의 수치심을 느끼면서였다고 합니다. 헌혈의 집이 남해군에 없어 직장 관계상 주말을 이용해 한 시간 삼십여 분을 버스를 타고 진주 헌혈의 집을 찾아 헌혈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갑실씨는 헌혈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곧 건강하다는 뜻으로 생각하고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건강이 허락하는 날 계속 실천해 나가겠다라며 헌혈 증서는 남해군청에 기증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칠 년 십 개월 동안 사천여 시간을 넘게 봉사활동을 해왔으며 백 회 이상의 헌혈을 하게 된 이갑실씨는 일녀와 아내 박경심씨가 옆에서 큰 힘이 되어 주었기에 헌혈과 봉사활동을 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이갑실씨를 축하해 주기 위해 남해군청 직원과 경남 헌혈사랑봉사회에서 축하해 주었으며 함께 자리한 부인 박경심씨는 남편이 헌혈하는 날은 미역국에 양파즙을 먹게 했으며 헌혈하기 삼 일 전에는 육류를 피하게 하며 헌혈에 동참하도록 내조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오늘 기분 좋고요. 이 백회를 하게 되어서 뭐 우선에 제 집사람이 백회를 하게 도와주셔서 고맙고 또 여기에 있는 우리 선생님들 특히 고맙습니다. 백회를 맞이하여 또 경남 세랑원에서 송하사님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경남 당헌혈에서 또 부회장님도 함께 참석해 주셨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예, 건강이 뭐 유지되는 한 계속 이 헌혈은 하고 싶습니다.
진주 헌혈의 집의 박정숙 과장의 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저희 이갑실 선생님은 저 멀리 남해에서 어, 버스를 타고 자기 교통비 덜해가지고요. 여기 진주 헌혈의 집에 어, 이 주에 한 번씩 찾아주시고요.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약간의 몸에 불편함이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저희 헌혈의 집에 계신 선생님들도 불편한 몸을 가지시고도 여기까지 오셔서 헌혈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고 감사하고 존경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날 진주 헌혈의 집의 이갑실씨의 백 회 헌혈은 모두의 자랑이기도 했습니다.